그냥 이제 그냥 하루아침에 될 건 아니고 이제 뭐 내가 그냥 요런 것도 살짝 이렇게 해줘야지 더 좋아.
응.
예, 그건 그전에
그냥 요거를 그냥 할 때 여기 이래 묶어.
예, 턱만 다 예,
여기야. 예, 이 말뚝을 그냥 그냥 여기 이렇게 해줘야 여기에서 순이 나와준다고 더야 서 있을 때보다는 조금 이렇게 해줘야 그냥야 여기 요런 데서 이제 또 도장지가 쫙 올라오면은 이거는 이제 싹 이래 요 가지와 이거 가지 사이로 가을에 영될 거 유인할 거. 요것도 마찬가지고. 예.
그건 이제 해가지고
예. 여기가 레드향 몇 년생 맛이?
작년 재작년이시고 1년생
1년생 신 거는 이거 만 2년 된 거.
올
만 2년 3년 차
2월,
3년, 3년, 3년 차 되는 거야.
3년 차 되는 거. 예.
2월에 신 거
예.
딱 3년, 3년 1개월 된 거, 2년 2개월 된 거.
그냥 지금 여기서 해야 될 게, 우리는 그 온주밀감을 그 전정하는 시기를 가지고 우리도 이거를 전정을 해야. 근데 만감류는 전년도 가을 또는 수확 직후까지 수확해서 1, 2월에 전정이 완료가 돼야 돼. 예, 3월 달에 전정을 허그에 다니는가 하면 그 농가 주인이나 전정 기술자는 이거 한국 사람이 아니라. 예.
1월 달까지 마무리를 다 해야만.
2월 달까지. 예.
아, 2월 달까지.
왜냐하면은 지금의 여기에 모든 게 온주밀감은 아무렇게나 꽃이 와야 전정을 해도, 예. 곽영지도. 근데 이거는 원래 달렸던 가지하고는 내년에 꽃 안 피어. 예. 근데 우리는 온주밀감 가지고 그렇게 전정을 하고 있어. 지금도 막 바쁘게야. 그냥 지금의 다니면 만감류 전정 비러근에 하는 사람이나 전정을 다니는 사람들은 농사를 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냥 이제는 과거에 몰라서 이제 몰라서 가르쳐 주는데 선진국에 가가면은 다른 사람들은 선진국인들로 가려고 노력하는데 우리는 농업은 같이 가야 될 거 아닐 거야. 예, 사람인데. 근데 우리는 애거를 고집을 하면서. 그냥 지금의 전정은 그 정해진 것이 아니고 지금부터 전정을 해야 될 거야. 그럼 여기 눈 하나에 오면은 여기 눈 하나 여기 있잖아, 과. 이거 눈에 막 여러 개 세 개 나오잖아요.
예, 예, 세 개, 세 개 나오고.
이걸 하나를 이거를 해줘야 돼. 약한 거를 이제부터.
네, 뜯어 없네.
예, 예, 이거 예.
이거 지금 만약에 이초록하면 이런 거, 이초록한 것도 하나씩 때려놓는 거 아니야?
예, 예, 이거 싹싹싹싹 이거 싹 이거 하나 남겨야.
아, 요거 하나만 남겨두구네.
예, 그러니까 큰 걸로만 해. 걔는 아직은 조금 더 있다.
응, 응,
영 손에 잡힐 듯 하면은 여기에서 이거를 제거시켜 줘야만이 여기에 만약에 꽃이 온 거랑 나중에 돼 있던 꽃을 따주면 이것이 내년도 에비지가 될 것 같아요.
응,
예.
그난 저 우리 나가 그때 무드럭한 거 그 땡게 잘른 거로구나. 이건 무드럭하게 난 게 이런 게
예, 그러나 여기서 요런 것들을 전부 여러 개가 있으니까, 예, 이거를 전부 이거 하나씩만 해.
이런 걸 내가 나가 그때 그렇구나 떼쪽에. 예.
이것이 벌써 전쟁이,
그러면 이거를 꽃 탈 때 이디를 무드럭한 거는 아예 순차.
예, 무조건, 예, 강한 걸로 하나만야.
아, 이거 순.
예, 강한 걸로 하나만 가면 이파리가 있는 불러불러고.
아, 영 이쪽 요쪽으로 가려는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작업을 이제 해야 되는데, 우리는 전정 시기는 정해지질 않았어요, 이거네.
음, 음,
수시, 봄순, 여름순 나올 때에 이와 같은 작업이 되풀이되고 되풀이다 보면은 그 전정 끝나본 거.
이거 알았다.
예.
꽃으로 다시 꽃으로.
그냥 이걸 전정 끝나면 밭에, 예. 그냥 이렇게만 돼버리면은 이것이 길이가 더 길어져야.
음.
맞아.
길이가 길어지고 왕성 힘이 넘쳐. 예.
그러면 또 그거를 이대로 길면 또 적심 꽃 그때 위에 것만 적심.
예, 그거는 요 끝에 거만, 제일 위에 거만. 예, 위에 거만 적심하고 이거는 쫙 늘어지면 싹 늘어져 버려야.
어. 어.
예, 늘어져 버릴 거.
아, 꼭대기 것만 적심이랑 하고.
예. 옆에 거는 무조건 개수를 줄여서, 예, 해주라는 거래요.
아, 나 작년에가 이처럼 무드럭하나니 그때는 난 몰라도 그냥 막 순이 이런 데 무드럭하게 납디다 그거는 좀 그때 막 떼 쪽에 막 가운데 것들은.
예. 예. 그래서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이 서 있는 나무도 햇빛이 나니까 이 아래까지 순남새. 그냥 봄순은 마디마다 순 나와주는데 여름순, 가을순은 제일 끝에만 나와줘 버려.
음.
이거 특징이야.
그러면
이걸 알아야 돼요.
음.
그러면 이제 여름, 가을순도 이 순을 자르려고만 하지 말고 끝까지 저 장대까지 키워줘.
아, 이런 가운데 쓰는 맛이.
예, 이거를 위 넣으면은 가득하게 만들 게 이거죠, 그냥.
그러면 이거 이 수는 개면 만약에 이런 가운데 난 것도 하나만 남겨둔 또 잘라.
아, 무조건 저 아래까지, 예.
아래까지 것도 그렇게 잘라주면 하나씩만 내부동 하면 좋다는 건 게야.
예, 아래까지 전부. 예, 아, 그것이 기본.
어.
그것이 기본인데, 이와 같은 것이 선진형 전정기술이라든가 모든 거는 안 가르쳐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옛날 과거 캐캐 묵은 것만 맨날 교육시키면서야. 그 사람이 자기가 선생이라고 해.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많은 그 먹과 여러 가지 그 교육과정 프로그램들이 있지만은 점점점 안 되면서 빛을 못 밤새야. 그냥 그 교육은 받아 보면 나도 같이 가는 거. 그냥 스스로 이런 거를 자기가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는 이거 이트록 영영을 하면 이런 거 다 이거 하나만 내부동 다 따블레 나는 건 게.
예. 그냥 그렇게 하고, 다음에 아까 뭐 질문 뭐 말씀하셨, 예, 온도 관리에
온도 관리.
온도 관리가 뭐가 만감류는 온주밀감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아열대 작물이라 해. 온대 작물 아니. 그냥 온주밀감은 아열대 작물 저 절강성에 있던 감귤이 그 여러 가지 감귤 품종 중에서 온주밀감만 가장 추운 곳에 자라는 것이 뭐라야. 근데 이거는 점차적으로 아열대, 열대 피가 섞인 거거든. 그게 더 더워야 되는 거라. 근데 온주밀감에 관해서 그 하면은 하우스 밀감도 가온 시작하면 무슨 옆지엽니까? 안 열지야.
<clears throat>
그게 앞지야. 근데 왜 비가림이나 모든 거는 막 옆지열함 신고. 이것도 근본이 잘못된 거라야. 무조건 열라 이거래. 그게 무슨 하우스 쳐서 망쳐불지야 옆에도 해. 그냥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 저기 선생들만 나무랄 게 아니고 우리도 사람인 이상 자기 그 잠자리에 창문이 추우면 닫고 더우면 열릴 거니까 해. 나 정도의 창문 열고 닫는 것만만 기준으로 해요. 이거 관리를 해서 그 사람은 깬 사람이고. 자, 이거는 더 더운 데인데 이해가 점수가.
네.
그냥 이 창문은 이제 그 측창은 일단은 온도를 올려야 되겠다 한번 측창을 내린 상태에서는 장마 끝난 폭염이 시작할 때까지 닫혀 있어야 된다.
이 문을 마시 문.
예. 그냥 우리는 천정, 아, 그렇죠, 말씀이에요.
그나 온도를 따뜻하게 하려는 거구나.
따뜻해야 돼, 쪽에.
그나 따뜻하게 하려는.
그냥 여기서 보면은 저 가해 강 보면은 이파리가 작아요.
저 문이신 쪽으로 아니 옆 이쪽으로.
이파리, 예, 여러분들 강 보면은. 예, 하우스 밀감도 가온에도야 옆에는 아무래도 온도가 낮아요. 그럼 이파리가, 거기 이파리는 요런 정도 되고, 안쪽은 이거라야. 한 칸 정도에. 그냥 그거를 그냥 그런 걸 관찰하지 못하고 내리짐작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제는 교육은 필요가 없고, 뭐냐면은 사람의 됨됨이를 교육을 하지 않으면은 꼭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만이 농사를 짓는 시대는 아니거든. 내 스스로. 그냥 우리가 제주도의 이제 식당들도 그 외지인들이 하는 행습에 제주 사람들은 지금 할 것이 없어. 그걸 강조하다 보니까. 자기만 잘하면 되는 거 손님이 와야 될 거 아니까. 그러면 우리 감귤의 제일 문제점은 맛있는 감귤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그 교육을 하고 있다 이거야. 앙꼬가 없는 찐빵이 나가면 먹습니까, 그냥. 그러면 광합성 작용에서 앙꼬 당도를 어떻게 만들어내고 산을 뺄 거냐에 치중해야 되는데, 그걸 아는 사람이 없이 그저 강보면 전정교육이 나오고 뭐 아랑 없어 뭐 없어 뭐 물 없어 뭐. 그냥 여기 현재 어젯밤에 온도는 다소 낮았는데 요새 10도 전후가 되지 않습니까? 야간 온도.
예, 예.
예, 예. 그러면 10도 전후면 예, 낮 온도는 25도, 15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11도 넘으면 몇 도과? 26도. 그렇게 올라가요. 그냥 30도까지 올라갔어요. 20도 되면은 한 33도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그 장마 끝날 때까지는 관계없어. 예. 그 이후에는 그 뭡니까? 저기 그 장마 끝난 다음에는 이 레드향 같은 경우에는 옆지 천정 열어도 관계없어. 비만 맞추지 마라. 예. 비만 맞추지 마라.
아, 옆지 저 장마 끝나면 옆지 열어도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때부터 그냥 한 달 동안에 8월 말까지. 8월 말까지만 해. 그 다음부터는 그냥 여름철 여기에 풀이 하나 두어서
풀 원래 어신 바. 제초제 것도 안 해요.
풀
풀이 이디 만홍신구멍 나가 검질 하나 남이 <laughs> 뽑아 불고 하나 남이
제초제 같은 거 일절 안 해요.
제초제 하는 순간 여기는 농상 끝이오다. 예.
하나 남인 그 만원 할 때부터 씨가 어서보나.
그러나 경에도 이들랑 풀 하나 놔도 매지 마라.
아유, 풀도 양.
풀 매지 <laughs> 풀 안 매면.
우리도 저 노지험인 그 풀 종류에 따라 하는데야.
아니, 알았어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그거는 뭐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풀이 없으면은 여기가 백사장 돼버려요, 여름철에. 백사장 상태에 우리 사람 다니지, 맨발 다니지 못하지 않습니까? 뿌리가 죽어버려. 그러면은 지금의 내 생각대로 관리를 하겠다 하면 상당한 성인에 지식인에 가까운 데인데 이 나무가 편안해야 돼요. 그렇지 않을까? 물레기를 키우면 할망하루방이 영정의 땅 해결됩니까? 그거 아니지 않을 거야. 애기가 뭐 때문이야? 엄마 배고팠는지 아픈지 엄마 보고픈지 뭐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맞춰가면 그냥 여기는 내 마음대로 다 해놔. 나중에는 이거요 저거요 하면 어떡할 거야. 그냥 우리가 가르치고 뵙고 하는 것 자체가 후진국이라야. 옛날 우리가 새마을 운동할 때는 국민들이 좀 배운 바가 없으니까 그 정도의 그것이 국민학교라야. 그 정도 의사소통할 정도 농사를 전혀 모르는 사람 교육인데 우리는 벌써 7, 80난 사람들도 교육받으러 가야. 그냥 그 사람은 자기는 아는 척인데 제3자가 보면 아, 저 사람은 3, 40년 전의 사람이고 그냥 교육받으러 가는 사람들이 다 그거라. 3, 40년 전. 어디 일본이나 선진국가 교육받는 사람이 있을까? 없어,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신품종화도 지금 하나도 못했어. 이제 레드향도 묘목 안 팔려면서. 예. 예, 레드향 안 되니까, 그러면 그거 하느냐, 이거라. 그냥, 그러면은 왜 지금까지 교육을 한 게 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아셔갖고, 예, 이제 내 스스로 농사 경험도 있으면 그것도 한때, 이제 그 경험을 주장하는 데는 그건 옛날 사고방식이고, 이 나무는 뭐가 문제점이라는 것은 토양을 밑에 있는 뿌리와 지상부의 관계가 서로 관련돼 있어요. 우리 탱자야 이거 덧붙인 거 아니고,
예, 탱자에.
그러면 대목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 사과배도 대목이 굉장히 중요해. 어떤 대목을 쓰느냐 했는데, 우리는 여기에 뭐냐면은 제초제는 않을 때는 좋고야. 제초제하면 뿌리가 죽는다는 사실. 검질이 없으면 뿌리가 죽는다는 사실. 다음 비료를 많이 주면은 또 뿌리가 죽는 사실 모르고 해. 그러니까 이거는 해볼 도리가 없어. 그러니까 감귤은 망하지 않으면 안 될, 그렇게 우리가 지금 그건 감수다. 그거는 사람이 과연 우리가 이제 그 과거보다는 밥 잘 먹고 옷 잘 입어지나 잘 사는 것 같지만은 사람의 두뇌의 마음의 인격의 됨됨이가 갖춰지지 않으면 그걸로 끝난 거라. 아면 좋은 거 같아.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서 해. 그리고 이제는 그것도 우리가 이제 그 보면은 자기 스스로 판단을 해야지. 한라산에 가면 길 잃어 먹으면 자기 나무를 어떻게 찾아볼 생각을 해야지. 예? 그래서 이거는 누구 이제 가르쳐 주진 해도 아는 사람 없어, 제주도에. 예. 성공 사례가 없잖아, 성공 사례가. 아무데도.
이주룩 이런 가운데도 무조건 하나만 내버동 이거 다 띠들에 놓는 거예요.
예, 예, 다 해야 될 거예요.
다 띠들에 놓다니.
그래서 주야간 온도 교차가 15도 되는데 이거는 예, 열과가 가장 문제라야. 그러면 열과 문제는 아까 말한 대로 이 토양 수분 관리인데 뿌리가 없으면 다 열과 주야.
요거 이렇게 선대 달린 거 다 열거라. 근데 이렇게 유인된 선 열거가 안 넣어서.
아,
예, 눈 거네. 눈 거는 관계가 없는데 이거 서 있거나 정상적으로 나무가 서 있는데 이렇게 상태 열매를 이렇게 위로 매달는 자체에서 모든 열거가 시작이 되는 거라요. 예, 그냥 열매 매달지 말아야. 이거 왜? 그러나 가장 게으른 사람이 자연주의자가 이걸 하는데 사람이 생각이 우리 이걸 더 잘 되게 해야 되는데 더 안 되게 하고 있다는 거는 우리는 농사의 자격을 갖지 못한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거야. 과거 때 온주밀감은 됐지만은 그러면은 지금 그 좋은 품종들도 이제는 더 해볼 뭐가 없어 지금. 예.
이거 꽃 안 무럭 나는 법이 하나도 없다 이거는.
이건 그렇게 된 거야 말씀. 예. 또 다른 질문이 있어.
다른 거는 뭐 별 없어.
예, 그냥 물을 이제 그 조금 이렇게 됐을 때 물 줘야, 이렇게 젖어 있을 때는 물 주지 마라.
요 급하게. 예, 예,
아까 말라야 돼요. 하나 하면 아, 영 보면은 아, 마른 듯한 느낌들은 조금 이파리도 시들시들한 거 닮으면 그때 물 줘야 나무가 뿌리가 건강한 거. 예, 그냥 그런 거를 하나하나 해서 그 뭐고 저리 모든 나무는 앞으로 뭐지만 전부 이렇게 되어야 열매가 발령 안 깨지지. 이 상태에서 전부 깨져버려요. 그러나 그 레드향이 제일 좋긴 좋은 건지 이것도 그렇고 이제 카라향도 심각해. 지금 이제 나가면서 그냥 가격이 예년 같지 않고 해놓으니까 그 교육은 그거 다 가르치는데, 그러면 지금 주방장이 자격증을 갖고 있든 하더라도 똑같은 재료에서 어떻게 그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어야 음식을 만들어내는 소비자들을 감동시킬 거 아닐 거야. 농사도 마찬가지. 자기 머리로서 어떻게 어떻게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거를 조합을 하고 버릴 건 버리고, 예, 모르는 거를 찾아야 돼.
예.
예. 그냥 이거 누구 말 들은 분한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는 아니다 이거지. 자기가 지금 뭐 정상적인 게면 그거는 비정상적인 사람이라는 거지.
배워봐요, 좀.
그러나 그런 걸 예, 한 번에 보면 관찰해 가면 한번 해보십사.
예, 예.